글로벌 점유율이 10%가 딱 넘어가게 되면 이제 조금씩 차별화돼서 움직이죠. 전기차 한다 이러면 무조건 막 re-rating이 되고 막 100배 가고 200배 가고 이런 시점은 이제는 지났어요. 이제부터는 배터리 관련주들은 투자를 하실 때 제일 편한 거는,
네, 유진투자증권의 한병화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병화 이사님 모시고 최근에 또 관심이 많이 집중되고 있는 2차 전지라든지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무엇이 투자 포인트고 그 다음에 어떤 기업들을 주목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2차전지 쪽에서는 양극재라든지 소재 그런 업체들이 좀 주목을 받았는데 LG에너지솔루션을 중심으로 해서 최근에 좀 세트 업체들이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좀 잠잠했던 삼성 SDI가 최근에 또 주가가 좀 양호한 편입니다. 뭐 아직까지는 사실로 밝혀지진 않았지만 볼보, GM 등과 뭐 합작사를 설립할 수 있다라는 그런 보도가 최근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 원통형 배터리 수주 관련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본다면 약간 좀 세트 업체들의 주가 재평가 시기라고 좀 볼 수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세트 업체들은 올해 되게 좋았습니다.
아,
LG엔솔, 뭐 그동안 사실 별로 안 좋았죠. 오히려 LG엔솔 뭐 상장하고 난 뒤는 좀 빠졌다가 올해 이제 괜찮고, 왜냐면 이제 그 전체적으로 배터리 가격을 갖다가 원재료가 오른 걸 이제 전가를 하면서 어느 정도 실적이 좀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네.
SDI도 사실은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계속 올랐었고, 최근에 이제 그 좀 과거에 비해서 이 배터리 수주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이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들려오면서 또 주가가 한 차례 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난 한 뭐 3, 4년 이렇게 비교해 보면 소재주들이 워낙 많이 올랐고요.
맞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올해는 특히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소재주보다는 이제 이 셀 메이커들, 예, 셀 메이커들이 좋았죠.
음.
특히 이제 거기에는 IRA가 아무래도 좀 큰 영향을 미쳤고요. 특히 이제 미국은 우리 셀 메이커들이 미리 지금 진입을 해서 공장을 뭐 LG는 이미 크게 만들고 있고, SDI나 저기 SK도 똑같은 이제 케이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셀 업체들이 좀 더 주목을 받는 지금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흐름이 당분간은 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사실은 원래 이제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뭐 배터리가 뭐 사실은 셀 만들려면 소재 부품도 같이 있어야 되니까 원래 이제 같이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최근에 이제 서로 서로 좀 다르게 움직이고 종목마다 좀 차이가 있고 한 이유가, 이제는 이제 어느 정도 올해만 하더라도 전기차의 그 신차 기준 비중 자체가 10% 넘거든요, 이제는.
네.
그래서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초기 때는 어떤 종목이나 다 같이 가요. 다 같이 가는데 이제 글로벌 점유율이 10%가 딱 넘어가게 되면 이제 조금씩 차별화돼서 움직이죠.
아.
실적이 좋은 게 더 많이 움직이고, 또는 앞으로 성장률이 높은 종목들이 더 많이 움직이고, 그래서 모두 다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고, 이제는 종목을 좀 잘 선별해야 되는 타이밍으로 들어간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좀 섹터 업체 중에서 소외된 게 SK이노베이션이잖아요.
네.
SK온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 여긴 약간 좀 정유 쪽이랑 섞여서 약간 뭐 그렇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여기는 좀 어떠세요?
그럼요. 네. 그렇죠.
가장 어떻게 본다면 좀 주가가 부진한데 이쪽은 2차전지 관점에서 어떨까요?
2차전지 관점에서 그러니까 항상 이제 그 SK이노베이션을 볼 때 걸리는 게 이제 배터리 이외 비중이 너무 크다, 이런 것들이죠. 근데 배터리 이외는 어쨌든 유가 플레이 종목들이고, 그거는 이제 어떤 스프레드라는 정유의 스프레드 플레이 종목들이라서 완전히 이쪽하고는 다른 파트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계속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을 이제 투자할 때는 다른 종목들하고 비교하지 마시고 SK이노베이션의 과거의 흐름, 과거의 주가 흐름을 봤을 때 PER과 PBR 밴드의 어느 쪽 상단이냐 하단이냐, 그걸 이제 보고 투자하시면 되죠. 물론 이제 그것도 편차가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PER이든 PBR이든 어쨌든 실적이 베이스가 되는데, 그 실적의 스윙 팩터는 사실은 정유화학 쪽에서 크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계속 디스카운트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
어떤 구조적으로 이게 뭐 SK이노베이션이 예전하고 달리 이제 LG엔솔 따라간다, SDI 따라간다, 이런 거는 좀 불가능하죠.
아.
예, 그건 약간 불가능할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LG화학 같은 케이스죠. LG화학은 화학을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배터리 소재나 이런 쪽으로 워낙 많이 투자를 하면서 회사가 그쪽으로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노베이션은 배터리 SK온이 있긴 하지만 정유화학이 그렇다고 그린 산업으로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제 상대적으로 디스카운트 받을 수밖에 없다. 이제 다만 이제 SK온의 실적이 실적이 정말 탁월하게 나와서 SK이노베이션의 구사업을 압도할 정도가 이제 눈에 보이면 그때부터 주가 쫙 이제 많이 re-rating 됐죠. 근데 그 시점은 아직은 좀 빠르고요.
네.
보통 뭐 SK온이 미국 시장에서 의미 있게 배터리를 생산하는 시점이 2026년, 5년 요 정도쯤 될 거니까, 예, 그 근처를 조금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물론 뭐 그 안에 또 상장 이슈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거는 저희가 좀 유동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26년이라면 아직 많이 남긴 했네요.
<laughs> 근데 주가는 선행하니까요. 예.
그 전에 뭐 예를 들어서 삼성SDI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쪽에서 뭐 중대형 쪽에서 실적이 좀 잘 나왔고 어느 정도 이제 BEP를 넘어서는 그런 수준이 나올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최근 잘 가는 측면이 있는데, 그 전에라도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쪽에서 의미 있는 흑자 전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여준다면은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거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인 그동안 움직여왔던 밴드에서는 상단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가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약간 좀 소재라든지 좀 밑에 단 화두를 보면은 리튬 광산이라든지 이거 관련해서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업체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실상 좀 전통적으로 부각을 받았던 양극재 업체들, 이를테면 에코프로 BM이라든지 엘앤에프 이런 업체들은 좀 다소 계속해서 약간 소외되는 그런 모습이긴 하거든요. 주가가 막 빠지거나 그러진 않지만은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기업들의 좀 투자 매력은 좀 이제는 좀 떨어졌다고 볼 수 있을까요?
중소형주 말씀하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포스코 그룹사라든지 아니면 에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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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그거하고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포스코 그 홀딩스라든지 포스코에 들어가 있는 양극재 회사들은 이 그 양극재 내에 여러 가지 소재들을 갖다가 수직 계열화하면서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세인 거예요.
네, 네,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앤에프나 이런 회사들은 사이즈가 사실은 좀 작은 회사에서 갑자기 확 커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포스코와 포스코 그룹과 같은 그런 이제 그 좀 체계화되고 일관된 체제를 갖추는 역량이 아직은 좀 부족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스코 케미칼의 최근에 이제 주가가 워낙 강세였고, 그 상대적으로 이쪽은 좀 약세이긴 하지만, 근데 그 이전에 훨씬 더 많이 올랐기 때문이에요.
네, 아,
네, 에코프로 BM이나 엘앤에프의 주가를 한번 쳐보세요. 중장기 주가를. 물론 포스코 케미칼도 많이 올랐지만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네,
올라서 이제는 뭐 시총들이 다 10조 막 뭐 이런 회사이고, 앞으로 이 회사들이 JV를 하거나 투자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된 희석, 예, 미래 투자와 관련된 dilution을 감안하면은 뭐 valuation이 굉장히 높죠. 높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부담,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쉬고 있는 국면인 거죠.
음.
이게 뭐 어떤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지금 투자를 막 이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요런 이제 투자들이 또 구체화돼서 숫자가 좀 나올 수 있는 그 근처 시점에 가면 또 이제 한 단계 level up 되고 뭐 이런 겁니다.
음. 네.
근데 이거는 뭐 양극재 회사들 뿐만 아니고 다 대부분 다 그래요. 우리 배터리 소재 관련 회사들이 지난 한 4, 5년 한번 뒤돌아보세요.
음.
얼마나 주가들이 많이 올랐는지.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는 과거처럼, 와, 전기차 한다! 이러면 무조건 막 re-rating이 되고 막, 100배 가고 200배 가고 이런 시점은 이제는 지났어요.
음.
왜냐면 이제, 그 신차 기준으로 전기차 비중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가 이제 올해 이제 넘어갑니다.
음.
넘어가고, 뭐 이게, 보통 한 전체의 침투율이 한 30% 이상이 되면 그때서부터는 이제 약간 이제 좀 성장률이 좀 둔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valuation이 이제 조금씩 낮아지는 거죠.
네. 음.
테슬라 valuation 얼마나 많이 낮아졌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배터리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투자를 하실 때 제일 편한 거는 배터리를 안 하다가 배터리 관련 사업을 하는 업체들.
음.
이런 회사들은 이제 valuation에 무관한 거예요.
그렇죠. 음.
이제 없다가 하는 거고, 또 이제 기존에 하던 비즈니스가 좀 올드한 비즈니스였는데 만약에 뭐 배터리 뭐 사업을 한다 이러면 이제 valuation re-rating이 세게 되겠죠.
음.
그렇지 않고 다른 회사들 안에서는 이제 그 안에서도 valuation을 따져봐서 좀 더 싼 회사들, 그리고 성장률이 비교적 높은 회사들, 이렇게 좀 선별해서 투자하는 게 이제 필요한 때죠.
음. 알겠습니다. 약간 방금 말씀하신 거에 답변이 어느 정도 섞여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전반적으로 양극재라든지 그다음에 양극재를 하면서 뭐 음극재를 하는 업체들, 그런 업체들이 최근에 좀 잘 갔잖아요. 반대로 이제 전해질이라든지 뭐 동박이라든지 뭐 그냥 그런 쪽은 상대적으로 좀 소외가 되어 있었는데, 그러면 이들 업체도 마찬가지일까요? 방금 말씀하신 뭐 그냥 기존의 그런 업체들보다도 갑자기 뛰어드는 업체들.
다 똑같은데 이제 이런 거죠. 양극재는 이 가격 전가가 비교적 잘 돼 왔어요.
음. 아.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 뭐 엘앤에프도 그렇고 케미칼도 그렇고. 왜냐하면 양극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안에서 크다는 말은 그만큼 이제 원재료에 따라서 그 기업들의 이익이 스윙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전가를 시키지 못하면 그 비즈니스를 하기 어렵겠죠.
음.
그래서 그 구조가 잘 돼 있어서 원재료 가격 상승기 때 이 회사들은 오히려 돈을 많이 벌었죠, 더. 뭐 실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하잖아요. 그러나 이제 동박이라든지 나머지 부품 회사들은 사실은 그런 어떤 원재료의 가격 전가가 텀을 두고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배터리 셀 회사들의 정책에 따라서 바뀐다고요. 뭐 어떤 회사는 뭐 6개월에 한 번씩 원가 조정하는 데도 있고 1년에 한 번씩 하는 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실적이 그 생각보다는 안 좋은 회사들이 꽤 있었죠.
네.
예, 동박회사들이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죠. 물론 뭐 다른 요인도 있습니다.
아.
뭐 전기료 이슈라든지 또는 뭐 어떤 뭐 그 재고 조정이라든지 이런 이슈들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상대적으로 주가들이 오히려 최근에 많이 빠졌었죠. 그러니까 이제는 투자자들이 그냥 세밀하게 고르는 거예요.
아.
세밀하게. 이제 세밀하게 고르는 시대에 들어갔다. 전기차 관련주들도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본다면은 약간 그동안에 계속해서 숨가쁘게 달려왔기 때문에 약간 피로도도 쌓인 그런 측면이 있고, 그리고 종합적으로 보면 그런 거겠네요.
그렇죠.
2차전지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지금 높아지는 시기다. 잘 골라야 된다.
그럼요. 뭐 당연한 현상입니다. 예.
그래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안 하다가 2차전지 쪽으로 확대를 한다든지 그쪽 비중이 커져가는 그런 업체들을 잘 찾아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